첫 번째로 소개할 바지는 바로 얘인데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사실 차콜 색감인 것도 너무 예쁜데 이게 바지인 듯 치마인 듯한 이 디테일, 이 부분의 디테일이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던 아이거든요. 그래서 입었을 때 되게 기장도 딱 하프라서 살짝 이런 하프 기장의 치마인데 랩스커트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데, 이거는 오무수히 제품이고 제가 이거를 지그재그에서 판매를 안 하길래 공홈까지 들어가서 <laughs> 구매를 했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한 가지 조금 뭐 아쉽다? 이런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스트링 디테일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스트링이 뒤에 있긴 하더라고요. 네, 그래도 그거 덕분에 살짝 사이즈 조절이 되는 게 있어서 그런 점은 좋았던 것 같고, 이 위에다가 살짝 크롭 기장 되는 네, 그런 코디 상에 입고 코디하면 너무 예쁘고 그냥 너무 예쁩니다. 얘는 제가 첫 번째로 넣은 이유가 있다. 그래서 이 랩은 근데 이게 제가 이걸 항상 계속 어떻게 좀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게 어 이렇게 달고 다니는 건가? 묶어야 되나? 했는데 뭔가 다른 방법으로 묶는 방안은 살짝 별로더라고요. 해봤는, 시도를 해봤는데 그래서 이 상태가 제일 예쁘다. 근데 얘는 진짜 꼭 강추. 다음은 제가 블랙업에서 구매한 버뮤다 팬츠입니다. 얘는 일단 후기가 되게 좋았던 걸로 기억해요. 어, 검정색하고 화이트 중에 되게 고민을 했는데 화이트가 좋으면 검정도 살려고 했거든요. 근데 검정 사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얘가 좋은 점이 생각보다 이게 되게 이 소재가 뭔가 도톰하면서도 되게 부드러운데 막 엄청 두꺼운 느낌도 아니면서 아무튼 딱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기장감, 이게 보시면 살짝 무릎이 이 정도거든요. 근데 무릎을 살짝 덮는데 이게 애매하게 많이 길어지면 진짜 약간 그 아시죠? 약간 찐따 같은 찌랭이 같은 그런 느낌일 수도 있는데 얘는 딱 좀 힙한 기장으로 예쁘게 빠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골반에 맞췄을 때 살짝, 아주 살짝 에이라인처럼 퍼지는 이 느낌도 제가 딱 생각했던 힙하고 뭔가 좀 예쁜 그런 버뮤다 팬츠 아닌가. 그래서 얘는 후기가 인증하는 그런 좀 강추템입니다. 그리고 제가 어두운 속옷 입었는데 그렇게 심하게 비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다음 바지는 볼룸핏의 매니크에서 구매한 바지인데요. 얘는 어, 애초에 이 허리부터 되게 크게 떨어지는 볼룸핏이에요. 그거가 여기 보시면 여기가 엄청 옆에가 공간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진짜 사람도 들어가 있을 것 같다고 엄마가 그랬는데 그런 느낌인데 생각보다 입고 이렇게 돌아다닐 때는 되게 핏 크고 힙한 그런 느낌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핏 보시면 뒤에 이런 느낌. 벌룬 핏은 좀 마찬가지로 이게 아무래도 벌룬 핏에 대한 살짝 호불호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기존의 벌룬 핏이 되게 잘 맞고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환장하지 않을까. 워싱은 되게 무난한 청 워싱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얘도 생각보다 매치가 쉬워서 자주 입고 다녔던 것 같아요. 음, 힙한 바지 한번 추천드려봅니다. 다음은 이런 데님을 또 보여드릴 건데 이 데님은 일단은 진짜 제가 이번에 추천하는 데님 뭐 두 개밖에 안 가지고 오긴 했지만 최근에 구매한 데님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데님인 것 같아요. 이게 이것도 모델컷이 되게 쿨하고 좀, 좀 독특한 워싱 들어간 느낌이어서 색감에 반해서 샀는데 이게 화면에 나올지 잘 모르겠지만 실제로 살짝 쿨한 느낌이 있는 그런 청이고 핏이 진짜 제가 딱 좋아하는 골반에 탁 걸치면서 멋스럽게 떨어지는 네, 핏 대박입니다. 그래서 미디가 되게 중요한 것 같거든요. 청바지가 예쁜 핏이 나려면 미디가 되게 적당하고 예뻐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아이고, 미디가 되게 예쁘게 잘 빠진 그런 바지 같아요. 그래서 세상 힙하고 세상 손 많이 가는 존예탱 바지다. 얘는 진짜 좀 추천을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사이즈는 음, 엑스에스가 있어서 좀 그런 엑스스몰이랑 스몰 중에 고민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스몰로 구매를 했고 제 체형에는 딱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런 느낌. 네, 다음은 이런 벌룬 팬츠를 매니크에서 구매를 해봤어요. 얘는 우선은 어, 색감이 진짜 예쁘고 핏에 대해서는 되게 벌룬 핏이거든요. 근데 약간 세미 벌룬 핏이라고 어, 돼 있긴 했는데 아마 벌룬 핏에 좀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은 예쁘다고 안 느끼실 수도 있지만 이게 저는 제가 이거 입고 나가보기도 했는데 핏이 뭔가 볼 때마다 너무 마음에 들어서 네, 예쁘다고 생각하는 바지입니다. 기장도 저한테는 좀 되게 딱 좋고 그리고 일단 얘는 색감이 대박이에요. 약간 청록색이거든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엄청 청록 색깔이어서 청록색이 섞인 네이비, 네, 그런 색깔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이 핏이 이쁘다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진짜 말해 뭐해. 허리도 완전 잘록해 보이고 세상 멋스러운 네, 그런 바지입니다. 그래서 특히 흰 상의랑 같이 코디를 해주시면은 너무 찰떡이다. 네.
이런 느낌? 다음에는 이런 부츠컷 바지인데요. 얘는 제가 아쿠비클럽 그 one brand haul에서 마지막에 포함을 시키려고 했는데 좀 지연돼가지고 늦게 왔거든요. 네, 일단 핏이 너무 예쁘죠. 핏이 너무 예쁘고 얘는 실제로 받아봤을 때 약간 그 회기? 그러니까 약간 그 탁 하면서 빈티지 느낌 나는 회색깔 워싱 있죠? 네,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이게 화면에서는 조금 청 느낌이 느껴지는지 모르겠는데 실제로는 청에다가 살짝 바랜 회색 느낌이 있어서 되게 묘하게 빈티지한 느낌을 준다고 해야 되나? 네, 너무 예뻤던 바지입니다. 제가 뭐, 뭐야, 부츠컷을 그렇게 자주 입는다거나 그렇게 뭔가 붙는 옷을 막 엄청 좋아하는 류까지는 아닌데 저도 이렇게 한 번씩 이런 부츠컷에다가 살짝 핏되는 옷 입으면 되게 또 좋아가지고 가격도 좋으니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되게 편했던 것 같아요. 신축성도 꽤 있는 편인 것 같고 되게 활동했을 때 편해서 추천을 드려도 될 것 같아요. 네, 얘는 제이탐탐 제품이고요. 제가 select을 해서 받은 제품인데 이 뭔가 되게 클린한 화이트 색상에다가 자세히 보시면 여기 이렇게 버튼 디테일하고 이런 끈으로 이렇게 좀 앞에 붙어있는 것도 좋더라고요. 약간의 러블리함이 추가되는 느낌? 그리고 이게 색상이 어, 되게 클린한? 음, 클린한 화이트여서 되게 여행 느낌 낼 때 있죠. 약간 여행 갈 때 좀 이렇게 가볍게 입는 느낌도 좋은데 생각보다 위에가 되게 다양하게 어울려서 좋았던 제품입니다. 그래서 코디하기도 굉장히 쉬울 것 같다. 네.